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여기는 노원구 중계동입니다. 팔십구 년 유월에 여기가 등기가 떨어져서 팔십구 년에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이다 보니까 지금 한 삼십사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바닥 공사에서부터 벽, 그 다음에 천정까지 전부 다 철거하고 안 한 공사가 없는 현장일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 뒷배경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미지를 봤을 때 이쪽 노원구에서 top class의 인테리어를 시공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저희 뒤편에 우리 고객님이 저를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 고객님, <laughs> 지금 제가 즉흥적으로 모셨는데 어때요, 우리 집?
네. 네.
우리가 공사한 거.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기대했던 것 그 이상으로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 많이 궁금해해요, 사람들이.
네. 만족해 주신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예쁘게 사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현장 곳곳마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저희가 팔십 년대 지어지는 아파트들, 구십 년대 초까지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구조 자체가 현관에 있는 공간이 정말 아주 <laughs> 너무 좁은 공간으로 설계를 했던 부분이 있어서 현관을 조금 늘려드리는 부분을 만드는데, 여기는 앞부분이 늘릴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넓혔던 공간이에요. 그나마 기존보다는 좌우가 넓어졌습니다. 우리 디자이너가 또 어떤 부분을 포인트로 잡았냐면, 이게 일괄소등인데요. 같은 포인트로 맞췄어요. 화이트가 갑자기 있으면 이상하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를 일괄소등도 이렇게 같은 컬러로 맞췄다고 할 수 있어요. 중문은 얇은 프레임에 투명 유리를 했습니다. 여기가 투명 유리 아닌 다른 소재의 유리라든지 프레이밍이 들어갔다면 이 좁은 공간이, 여기가 지금 천오백밖에 안 되는 공간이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투명 유리가 아닌 이상은 굉장히 더 좁아 보이는 현관이지 않을까 싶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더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관으로 들어와서 보면 정말 어, 너무 멋있다는 공간이 있을 거예요. 이런 공간을 왜 만들었냐면, 사실은 팔십구 년도에 짓는 집들은, 아파트들은 못 터는, 아, 내력벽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조 변경에 있어서 한계가 있거든요. 어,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관을 좌우로 늘렸는데 이 벽은 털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이 방에 붙박이장이 현관을 밀고 들어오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한테 현관이 너무 비좁으니까 현관을 좀 좌우로 늘려드리고 그 저 방은 굉장히 반듯하게 만들자. 굳이 붙박이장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쪽에 피규어장은 좀 남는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을 매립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유리선반을 달다, 달다 보니까 좀 더 여기가 장식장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드님이 좋아하는 피규어를 여기에 이렇게 꾸미자라고 했는데 제가 가져가고 싶어요. 이 영상 끝나면 하나 정도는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들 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좌우부터 한번, 좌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실게요. 어마어마한 방이 아닐까요? 이게 아들 방입니다. 고객님이 처음에 이 디자인을 할 때 우리가 한 세 개, 네 개의 레이아웃을 잡았는데 아들 방이 제가 있는 이 서 있는 공간이 사실은 발코니였어요. 확장한 부분인데 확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 어마어마하게 넓어졌어요. 그리고 저희가 가벽을 세워서 책상과 그리고 기존에 있는 붙박이장을 이렇게 또 새롭게 시공을 했어요. 여기다가 자녀분이 콘센트 꽂고 침대에서 스위치, 저희가 독서등 따로 달아드렸거든요. 어, 여기서 책을 보고 잠깐 취침할 수도 있고 저녁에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템파보드에 어, 침대 헤드에도 월을 저런 식으로 짜서 간접 라인을 줘서 분위기를 조성을 했어요. 여기도 또 서랍장, 하프 서랍장이 두니까 우리 자녀분이 피규어를 또 여기 놨는데 이건 소수라고 합니다. 아직 이사를 안 하셨는데 아주 어마어마한 피규어가 많으시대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방, 방이 네 개거든요. 방 네 개에 방, 화장실 두 개를 구성되어 있는 공간을 공간 공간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방이 네 개다 보니까 이제 이 방 딱 보시면 책상 하나에 티비를 벽 매립했어요. 원래는 이쪽이 붙박이장, 우리 옛날 집들 붙박이장을 매립되어 있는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티비 브라켓을 반매립한 상태에서 주식을 하시는데 주식 증시를 여기서 어, 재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 방을 이렇게 꾸며드렸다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럼 화장실로 가실게요. 여기가 거실 화장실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했던 이경 디자인이 아, 타일 포인트가 좀 다를 거예요. 여기 타일은 테라조 타일인데 조금 간지가 셀 거예요. 그레이톤에 간지가 센 건데 그렇지도 이 타일이 윤현상재 타일입니다. 고가예요. 테라조 타일 중에서도 고가 중에 고가인 타일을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분위기가 좀 남다르다. 되게 아, 세련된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여기는 조정 노출을 했어요. 안쪽에 보시면 의자도 좀 만들어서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 정말 필요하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욕조가. 그리고 파티션은 저희가 좀 특이하게 하프로 저희가 이렇게 싹 하나 상부는 다크 그레이의 유리로 시공을 했습니다. 저희가 늘상 하던 방식대로 코너 선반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젠대를 저쪽에도 끝까지 넣었고, 욕조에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냥 매립으로 샤워 수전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아, 여기는 지금 수전 자체가 되게 독특하고 예쁘죠. 비반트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국내 제품입니다. 거기에 그 대표님이 아주 젊고 아주 잘생긴 분이신데 독특한 디자인을, 어, 디자인을 하시는데 저희하고 좀 맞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는 비반트에 저희 세면 수전을 여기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분위기가 어떠신가요? 우리가 좀, 좀 다른 느낌인데 아주 세련된 호텔식 화장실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거실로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중계동 상아아파트 거실이에요. 굉장히 넓죠? 확장 공사를 했고 영림 샤시가 들어갔어요. 유리 안에 블라인드 샤시입니다. 옵션으로 영림에서 나오는 새로운 도입되어 있는 상품인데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정말 편한 게 있어요. 샤시가 이렇게 하면 올라갑니다. 좋은 점은 발코니의 이 지금 블라인드가 먼지가 안 붙는다라는 부분이 장점일 것 같습니다. 넓어진 이 공간에 마루는 동화 자연 마루고요. 이 소파는 고객님이 따로 구매하셨거든요. 자코모의 잭슨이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 분위기가 베이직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베이직한 분위기가 이 소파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거실에 있을 때 저는 간접을 좀 좋아해서 아트월의 간접하고 커튼 라인의 간접만 키고 살 것 같아요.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실래요? 이런 분위기 어떠세요? 제가 좀 더 더 우아해 보이지 않나요? 간접 라인을 켜고 있으면 눈이 좀 편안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영화를 볼 때는 이런 분위기, 그리고 가족이, 많은 가족이 왔을 때는 저희가 기역자로 라인 조명을 했습니다. 보통은 라인 조명은 보통 일자로 많이들 하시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하면 아주 밝은 조명이 되지 않을까요? 조명으로 한번 한껏 멋을 내봤습니다. 그러면 주방으로 한번 가실까요? 여기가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딱 식탁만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가 대면형 주방들을 보통 원하시는데 이 구조에서는 대면형 주방이 아주 어려운 구조가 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 집의 단점이 뭐냐면 이 부분, 이 벽 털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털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아일랜드가 좀 더 더 길게 이 식탁만큼 나올 수 있었지만 얘가 털리지 않는 벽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최대한 수납 공간을 늘리고 아름다운 공간으로는 컬러감으로 맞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식탁은 저희가 단 하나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테이블입니다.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 조명도 고객님이 정말 고민했던 부분이거든요. 아, 이게 지금 에르판의 문이라는 문이라는데 달같이 보이지 않나요? 의자는 보컨셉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우아한 저희가 식탁의 구조를 제가 오랫동안 설명해 드렸어요. 아, 주방 설계를 할 때 동선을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저희 이경 디자인을 찾았을 때 왜 이경 디자인 박선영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여성이다, 꼼꼼할 것 같다, 그리고 주방의 동선을 정말 잘 알 것 같다. 맞습니다. 저는 싱크볼과 인덕션이 멀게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나란히 놓으면 정말 요리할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대면형 주방, 대면형 주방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공간이 안 될 때는 앞뒤로 할 수 있는 공간이 음, 설계밖에 안 됩니다. 그래 대신에 인덕션과 심포, 싱크볼이 가깝게 있는 구조로 하셔야 됐어요. 그러면 앞뒤로 있어야 되지 않나요? 라고 설명하실 거예요. 그럼 인덕션이 이 위치에 있어야 되지만 그러다 보면 후드가 저희가 요즘 인덕션과 후드가 일체형 돼 있는 거, 그리고 다운리프트 인덕션 후드가 있어요. 아니거나 원통형으로 내려오거나 그런 후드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런 비용을 좀 아껴서 여기가 저희는 매립후드로 여기 상부장을 걸었어요. 저희가 맨 처음에 천정도 다 털고 했는데 여기 와서 보시면은 여기가 천정 저희 코너 있는 데가 이렇게 각이 져 있을 거예요. 저거는 아, 화장실로 간 배관입니다. 배관과 상부장이 걸려 있다 보니까 후드를 이쪽에 놓고 동선은 이렇게 돌 수밖에 없었다. 최대한 이런 동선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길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마스터룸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나머지 한 방, 그 부분은 소개할 부분이 없어서 안방으로 가실게요. 여기가 저희가 이제 안방 들어가는 공간이고 여기는 드레스룸 들어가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기역자로 저희가 붙박이장을 시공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객님 가구 이제 들어오실 거니까 여긴 드레스룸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 부분 너무 <laughs> 아름다운 공간이 아닌가요? 이 집의 포인트, 제가 포토존이라고 했잖아요. 그 집의 포토존을 만들어라. 포토존 공간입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가실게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들어왔을 때 방문 히든 도어의 그 필름과 침대 헤더에 저희 그 플랫 베이지 칼라, 인쇼 필름의 포인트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손잡이 컬러하고 그 다음에 독서등의 컬러에 우리 저희 그 샴페인 골드 스위치류, 콘센트류, 독서등, 그리고 손잡이류가 이렇게 봤을 때 하나 혼연일체의 액세서리를 맞췄다라는 거예요. 이런 세세한 것까지 디자이너가 신경 쓰고 있습니다. 보이는 공간에는 나중에 고객님의 장이 들어올 거고, 안방 저희 화장실 한번 욕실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좀 다른 분위기 있게 분위기 있게 베이지 컬러로 구-, 구매를 했고, 천장에는 에스씨 천정이지만 사이드에 천정에도 조명을 따로 뒀고, 그리고 상부장 밑에도 조명을 따로 두었고, 양쪽 화장실에 저희가 슈젠트를 시공을 했어요. 보시면 이 수전은 비반트, 비반트에서 나와 있는 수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그래서 아, 비반트가 아주 귀여운 수전들을 많이 내놓는구나. 아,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여기는 수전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다른 포인트로 시공을 했고, 여기는 저희가 젠데이를 사이드로 뒀어요. 그래서 샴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쪽에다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아주 길게 젠다이를 앞쪽이 아니라 측면으로 뽑았다라는 거를 설명드릴 수 있고, 브론즈 유리 파티션이 분위기를 굉장히 여자 여자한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육백에 육백 타일을 벽면과 바닥을 다 맞췄어요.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었습니다. 오늘의 이미지, 저희 이경 디자인의 베이직한 칼라, 아주 따뜻한 감성의 정말 끝판왕, 저희 중계동 아파트 사십 평 아파트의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제가 앉아있는 저희가 테이블 제작한 이 공간에서 저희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컬러를 보시면 이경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